아, 바이러스 먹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아니지. 왜 이걸 끼고 있냐? 어우, 병준쌤, 잘 지냈어요? <laughs> 아유, 뭐, 열심히 일하고 있지. 음, 인터넷상에서 만나니까 되게 반갑네. 어때요? 요즘 잘 지내고 있어요? 아이, 뭐, 덕분에 잘 지내고 있어. 뭐, 따로 연락도 안 하고 있으면서. 음, 아직 일 안 하고 있고? 어때요? 일해요? 자, 우리 손병준 선생님 혹시 지금 소리가 너무 큽니까? 음악 소리 괜찮아요? 이 이어폰으로 들을 때는 이 음악 소리가 괜찮은데, 이게 휴대폰을 이어폰, 그러니까 이어폰이나 이런 헤드폰으로 듣지 않으면 소리가 되게 크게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아, 하고 있구나. 저기 뭐야, 여자친구 카페에서 어떻게 같이 그러면 알바하는 거예요? 와이프, 아니, 와이프란다. 여자친구가 사장님이시고. 아, 잘 지내는 거 보니까 다행이네. 왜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그 제품 어떻게 출시했어요? 손목 강화 운동에 사용하는 제품. 이름 뭐였지? 지금 몇 분 들어와 계시진 않은데, 우리 저기 손병준 선생님이라고 과거에 같이 일했던 선생님이에요. 우리 같이 일하셨던 분이 나가셔가지고 지금 제품을 하나 만드셨습니다. 플렉시바. 아마존에 플렉시바라고 한글로 치면 나와요? 잠깐 검색해볼까? 나와요? 아마존 들어가서 플렉시바 한글로 쳐도 나와요? 밸런스 플렉시바 한글로 치면 안 나오네? 그죠? 밸런스, 밸런스, 뭐야, 밸런스가 아니잖아. 발코어? 앙코어, 발코어, 발코어, 반코어, 플렉시바, C, flexible, 아, flexible, flexible bar. 요거에, 요거, 요거?
자, 요 제품 맞습니까? 요거 맞아요? 아, 어떠나 요즘? 아우, 어때요? 반응 좀 괜찮아요? 출시하고 좀 잘 돼야 될 텐데. 아, 이게 끝일까? 따로 설명은 없는 건가? 요렇게, 이렇게 내려가면 다른 게 나오네. 그래도 어쨌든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laughs> 카페는 어디예요? 위치가? 네. 아우, 잘했어. 안산. 아, 안산에 있구나. <laughs> 이제 뭐 따로 PT는 이제 지금 할 생각이 없는 거잖아요. 음? 내 강, 여기 뭐야, 여기 들어와가지고 도움되는 게 있을까? 자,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플렉시바라고 하는 제품이 필요하신 분, 저 손목 강화 운동 할 때 쓰는 거예요. 손목 강화 운동 할 때 쓰는 건데, 이 제품 필요하신 분 있으면 아마존에서 이렇게 반코어 플렉시블 바라고 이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지금 판매는 따로 하지 않고 아마존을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플렉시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어디가 잘 갔다 왔어? 아니, 올라와도 돼. 일어나, 일어나. 잘 놀고 왔어? 어우, 땀 냄새. 아유, 땀 냄새. 가서 땀, 빨리 샤워 좀 하고 와.
아니 진짜.
응?
아니 진짜.
왜 안 씻어?
이거 해야 해.
알았어. 그럼 빨리 하고 있어. 아빠 이거 좀 하고.
이거 공부야.
아, 그거 공부야?
이거 공부책이야.
아, 공부책 만들어 왔어?
이거 공부.
아. <laughs> 빠이빠이.
그리고
아유, 뭐. 아무튼 조만간 전화 한번 할게요. 자, 오늘 제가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내용은 제 환자분한테 도움을 주고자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자, 체중 지지를 할 때, 체중 지지 훈련을 할 때 주의점. 자, 제 환자분 중에 히치 땡땡님, 네, 히치 땡땡님 아시겠죠? 자, 주의점이에요. 자, 첫 번째, 무릎을 다 펴면 안 됩니다. 가벼운 굴곡을 유지. 약, 수치를 얘기를 하자면, 약 한 5도 정도? 완전히 핀 상태가 아닌, 과신전이나, maximal extension 자세라고 해서 이제 과신전 시킨 자세가 아니라 살짝 굴곡시킨 상태를 유지해 주세요. 자, 이유는, 자, 과신전을 하면 과신전 자세에서 이 체중 지지 훈련을 하게 되면 무릎 내부에 과부하가 걸릴 수가 있어요. 과부하 또는 주변 근육이나, 주변 근육이 아니죠. 인대 또는 조인트 캡슐이라고 하는 관절낭. 자, 옆으로 가네요. 네. 또는 관절낭에 뭐라고 해야 되냐, 스트레칭을 유발해서 추가 손상을 줄 수가 있어요.
있음. 자, 그리고 좌우로 이동할 때, 체중 이동하실 때, 할 때, 골반의 높이를 같게 유지, 같게 유지. 자, 장골능이라고 합니다. iliac crest라고 하는 이 장골능의 높이를 똑같이 유지를 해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본인의 체중 지지하는 쪽, 체중 지지하는 다리에 근육이 사용되는 느낌이 있어야 합니다. 자, 요게 이제 아주 간단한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히치땡땡님 운동하실 때 요거 조심 신경 쓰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요렇게 있잖아요. 자, 요렇게 이렇게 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무릎은 아주 slight하게 살짝 구부린다고 그랬어요. 그죠? 요 부분 살짝 구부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옆에서 봤을 때도 이 트렁크도 최대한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남들이 봤을 때는 거의 무릎을 구부렸다라는 표시가 나지 않을 정도로 아주 가볍게, 아주 가볍게, 여기 아주 가볍게 굴곡을 만드셔야 돼요. 아주 가볍게. 자, 이 가볍게 굴곡을 만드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우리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릎을 다 펴게 되면 그러니까 이 과신전 자세가 나오게 되면 이 무릎 안쪽에 과부하 걸리고 주변의 인대, 특히 관절낭이나 그 인대의 과도한 스트레칭을 유발해서 추가 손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좌우로 움직이실 때는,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이 좌우로 움직이실 때는 이렇게 우리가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겠죠. 자, 움직이실 때는 만약에 자, 우리 히치땡땡님 같은 경우에는 왼쪽 다리, 자, 우리가 왼쪽 다리에 손상이 있으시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 이 부분에 손상이 있으신 거기 때문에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실 때 이 골반의 높이가 똑같이 유지가 되게끔 해주셔야 돼요. 예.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자, 만약에 옆으로 이동을 하실 때 골반이 높이를 똑같이 유지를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무슨 소린가 하면은 오른쪽, 자, 이쪽이 오른쪽이에요. 이 오른쪽이 떨어지게 되면 이 왼쪽 다리의 이 관절에 이 체중을 지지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소리는 이 주변에 있는 근육들 있죠. 대퇴사두근이나 대둔근, 특히 오른쪽의 골반이 밑으로 떨어지신다고 하면 이 왼쪽에 gluteus medius라 그래서 이 중둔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 중둔근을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중둔근이랑 연결돼서 붙어 있는 주변에 있는 인대들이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는, 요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인대들의 과도한 스트레칭을 유발을 할 수가 있고, 이 중둔근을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근육이 점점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중둔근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 예, 앞쪽에 있는 대퇴사두근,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 대둔근, 그리고 햄스트링이라고 하는 슬개근, 이런 근육들을 사용을 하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는 왼쪽으로 체중 지지를 할 때는 오른쪽 골반과 왼쪽 골반의 높이를 최대한 똑같이 유지를 하시려고 노력하시면서 이동하셔야 돼요. 또 하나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자, 왼쪽으로 이동할 때 오른쪽과 왼쪽 어깨도 똑같이, 높이도 똑같이 유지를 하셔야 돼요. 어깨도 높이를 똑같이 유지하셔야 됩니다. 예, 옆으로 이동할 때는 옆으로 이동할 때 예를 들면, 자, 요런 식으로 기우시면 안 돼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몸을 상체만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시거나 아니면 골반만 옆으로 이동하시거나 이런 동작이 나오지 않게끔 노력을 하시면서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양쪽 골반 높이를 똑같이 이제 유지를 하시면서 가시려면, 아까 우리가 무릎을 양쪽 다 살짝 구부렸잖아요. 이 양쪽 다 살짝 구부린 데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실 때, 이 오른쪽 다리를 약간 스트레이트하게 조금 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핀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왼쪽 뒤꿈치, 그러니까 우리가 힐이라 그러죠. 힐. 힐. 왼쪽 뒤꿈치를 바닥에서 살짝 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뒤꿈치를 살짝 떼면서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히치땡땡님 같이 이 메니스커스 수술하시고 또는 전십자인대 수술을 하신 분들, 이런 분들도 체중 지지를 하셨을 때 이 통증이 크게 없으신 범위 안에서 초기부터 트레이닝을 해주시게 되면 이 관절의 이 회복도 조금 더 빨리, 그리고 근육의 weakness, 근육이 약해지는 거를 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히치땡땡님 요 영상 제가 요거 보내드릴 테니까, 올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운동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우리 히치땡땡님이라고 해가지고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한테 이제 좀 도움이 되게끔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뭔가 좀 재밌는 내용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 라이브 방송은 제가 이제 좀 급하게, 원래 예정되어 있지 않은 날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해서 그런지 몇 번 들어오지 않으셨고요. 한 번 들어왔죠, 지금? 같이 얘기한 친구는. 제가 과거에 같이 일했던 우리 손병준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한번 들어오셨었고요. 추가로 따로 질문이 있지 않으시면요. 자, 오늘 영상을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을 킨 이유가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하나 찍어서 이제 보내드리려고 오픈했거든요. 그래서 따로 질문이 없으시다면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자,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고요. 자, 질문 없으시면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일찍 끝내나요?